언제 어디서든 누구든 클릭 한 번으로 간편하게 작성하는 차량 운행 일지. 현대캐피탈 차량 운행 일지 이용 가이드. 이동이 잦은 임직원이라면 모바일 앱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 운행 일지. 얼마나 편리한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회원 가입. 애플리케이션을 누르고 로그인 화면에서 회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입 페이지로 화면이 전환되면 임직원 버튼을 선택. 약관은 꼼꼼히 확인하고 박스를 눌러 약관에 동의, 다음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정보 선택란이 나옵니다. 정보 입력란에 회사의 기본 정보를 하나씩 작성해주세요. 작성을 완료하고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 성공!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운행일지를 작성해볼까요? 하나의 차량을 여러 명이서 같이 사용하고 계시나요? 차량을 공유해서 사용하는 경우 예약 기능을 제공합니다. 차량 예약은 차량 예약 버튼을 선택. 예약 시간을 입력하고 주차장 선택 후 조회 버튼을 클릭. 자, 사용 가능한 차량이 한 번에 자동으로 나타나죠? 그중 나에게 꼭 맞는 차량을 선택해서 선택 차량 예약 버튼을 누르면 끝! 예약 시간에 맞게 시작과 종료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운행일지가 기록됩니다. 운행 후 종료 버튼을 누르고 비용 추가를 입력하면 완벽히 끝! 등록된 하나의 차량을 지정해서 사용하는 임직원은 시작과 종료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운행일지가 기록됩니다. 유류비, 주차비, 톨비, 세차비 등은 비용 추가 버튼을 눌러 기재해주세요. 자주 가는 곳을 등록하여 이용하시면 더욱 간편하게 운행일지 기록이 가능합니다. 관리자는 임직원, 차량, 운행일지 및 비용 처리 등을 웹페이지를 통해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회원 가입 페이지를 클릭하여 가입 페이지로 전환한 후 회원 관리 유형에서 법인 관리자나 개인 사업자의 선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약관 확인 후 동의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 회사를 선택. 기본 정보란에 정보들을 입력하고 회원가입 완료 버튼을 누르면 관리자 등록 완료!
입력하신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해보세요. 주차장 및 차량 등록이 완료되면 임직원들의 회원가입을 통해 운행일지 작성이 가능합니다. 운행일지 관리 페이지에서는 전체 임직원이 기록한 운행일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 양식 다운로드를 누르면 차량별 내역을 양식에 맞게 내려받을 수 있고 각 사업자가 사용한 비용을 손쉽게 등록 가능. 운행일지와 자동으로 연계되어 미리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웹 화면으로 차량 예약을 해볼까요? 차량 예약 화면입니다. 먼저 차량 예약 내역은 본인이 예약했던 기존의 차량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로우를 누르면 자세한 운행 기록이 보여집니다. 차량 예약은 차량 예약 버튼을 선택하고 예약 시간 입력 후 주차장을 선택하여 조회 버튼을 클릭. 사용 가능한 차량이 보여지면 차량을 선택. 마지막으로 예약 버튼을 누르면 차량 예약 완료. 그럼 이제부터 운행일지를 함께 작성해 볼까요? 운행일지 관리는 그동안 예약하고 입력했던 차량의 운행일지를 클릭 한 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행일지 내역의 등록 버튼을 눌러 신규 등록을 손쉽게 할 수 있고 운행일지 상세 화면에서 수정 버튼을 누르면 기존 운행일지 내역을 손쉽게 수정할 수 있으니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겠죠? 차량 예약부터 까다로운 관리까지 한 번에 클릭 하나로 해결하는 손쉬운 차량 운행일지. 지금까지 현대캐피탈 차량 운행일지 이용 가이드였습니다.